1186회 단칼 분석 청노새 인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지금 1186회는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186회 전에 1185회는 조금 여러분들이 단번대가 여기 저 상군에서 나왔어요. 상군에서 이렇게 두 수나 나왔네요, 지난주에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17번이 나왔고, 여기서 이제 나온다고 이렇게 1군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2궁도에서 이렇게 나왔고, 두 수가 여기가 요번 주에 이제 좀 나와야 되고, 국구수에서는 29가 나왔죠. 그럭저럭 맞아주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성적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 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1186회 오늘 목요일이죠. 좀 일찍 올려드립니다. 아, 날씨가 무더운 날씨 여러분들 고생이 많습니다. 이제 뭐 얼마 있으면 이제 처서가 지나가면은 더위도 이제 거의 뭐 다 가는 거 아닌가 그래서 싶어요. 아, 내일 모레 23일이 처서니까 뭐 이번 주만 지나가면 좀 꺾이겠죠. 아, 여러분들 무더운 날씨에 참 여러 가지로 힘드신데 로또라도 좀 잘 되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번 주에 단번 때는 어디서 나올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여기 이제 1군, 2군, 3군 이렇게 있죠. 늘 말씀드리지만 3군은 이제 여기서는 어느 정도 나왔다고 보고, 1군이 우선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서 잘 고르시면 돼요. 네수 여기서 잘 고르시고, 10번 때도 역시 이제 4, 4, 2인데 여기서도 이제 한 수 정도 나올 수가 있지만 우선은 여기서 한 수를 먼저 보시는 것이 우선이라고 봅니다. 여기가 요번에 더 좋고, 여기는 뭐 한번 13, 15 정도는 한번 여기서는 한번 나올 수도 있고, 그러나 우선은 여기가 우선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여기 13, 15는 좀 10번대가 두 수 이상 나올 땐 여기서 나오고, 우선은 한 수가 나오면 여기서 먼저 나오고, 물론 두 수가 나와도 여기서 나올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10번대가 보통 나오면 한두 수겠죠. 세 수까지 나오긴 좀 어려워 보이고. 그리고 20번대는 이제 요새 계속 축척 나오고 있는데, 여기 20번대가 여기도 요번에도 이제 이렇게 4수 4수 이렇게 모여 있죠. 그러면은 저는 여기가 좀 더 강하다고 보여집니다. 1군이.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번 한 수 정도 잡아가시는 것이 안전한데, 1군을 한번 유의 있게 보시는데, 21분보다는 24, 26, 30 여기가 좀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0번대로 가셔서는 여기 다섯 군이나 되니까 여기가 조금 좀 한 수는 먼저 우선 여기가 나오는 것이 우선이겠죠. 여기서 보시면 3, 2, 3, 3, 3, 6 이렇게 3, 2, 3, 3, 3, 6, 3, 8 정도 여기서 한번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1군이 여기서도 여러분들 이제 나올 때가 된 수들이 여기 보이게 찾으셔야 됩니다. 34, 35, 39, 40에서도 한 수 정도 우선 잡으셔야 되고, 여기서도 한 수 잡으셔야 되고, 그리고 40번 때는 여기 4, 3, 4, 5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상궁도에서 반드시 나온다 한두 수. 3, 12, 21, 30, 39 여기 다섯 수에서 한두 수 반드시 나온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구궁도 합이 9가 되는 수 9, 10, 18, 27, 36, 45 여기서도 한 수에서 두 수까지는 적어도 한 수를 잡아야 되는데 한 수를 못 잡으시니까 두 수를 잡아가야 한 수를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고 4끝 요번에 필출로 보입니다. 4끝 잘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이제 해서 여러분들이 단칼 분석에서 성적을 한번 잘 아웃라인 한번 잡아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로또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쉽게 당첨되기도 5등, 4등, 5등 당첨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좀 숫자가 좀 많으니까 고정수라도 좀 잡아야 되겠다. 아니면 뭐 고정수를 딱 한 수를 못 집어도 두 수의 한 수나 세 수의 한 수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룹을 좀 여러 개 여러분들이 제시해 드리면 조금 수월해지겠죠. 여기서도 제가 좀 나름대로 또 최대한 또 저 나름대로 또 분석 장부가 있어서 또 줄여드리고자 하는데 그건 시간이 좀 많이 걸리지만 여러분들에게 조금 승률이 좀 높아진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가입을 해야 되냐 하고 가입을 자꾸 모르시는 분이 많으신데 이렇게 이제 컴퓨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컴퓨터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제 그 유튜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청노새 단칼 분석이 뜨죠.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이제 홈 있고 여기 동영상 누르면 이제 제 동영상이 나오겠죠. 이렇게 동영상 누르면 제가 이제 올려놓은 동영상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렇게 보이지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서 이제 가입을 해야 되면 홈에서 여기 홈, 요 홈에서 이제 제 그 화면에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아이콘들이 이렇게 쭉 보이죠. 이거 이제 우리 특별 청노새 회원 가입하신 분들이에요. 요 특별 청노새 회원 가입해본 여기 쭉 홈 화면에서 요 가입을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여기 이제 채널에 가입해 보면 특별 청노새가 월 3만 원으로 돼 있죠. 사랑 청노새 가입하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이제 최대한 그 특별 청노새 이상 가입하셔야만 여기가 최하인데, 여기 가입하시면은 제가 나름대로 그 나올 만한 그 그룹들 그런 걸 좀 선정해서 특별히 최대한 좀 등수에 날 수 있게끔 이렇게 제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3만 원 여기 가입을 누르시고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가입을 누르시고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 멤버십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구입을 누르셔가지고 가입을 하시면 매월 자동으로 결제가 되죠. 그리고 이제 계속 진행하면 19세 이상임을 확인하고 동의하는 것으로 간주한다. 그래서 월 3만원씩 이렇게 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 되니까 자꾸 물어보지 마시고, 어떤 분들은 잘 어떻게 가입했냐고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제 여기 화면에서 여기 있죠. 이렇게 여기 옆에 가입 요걸 누르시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채널에 가입 특별 청구서를 누르시면은 매주 제가 매주 목요일이나 금요일, 늦어도 금요일, 빠르면 목요일에 단칼 분석과 동시에 그 이제 특별 청노새 회원들에게 따로 수를 좀 압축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고정수 한두 수 정도, 두 수, 많게는 세 수 이렇게 좀 고정수 될 만한 자료를 좀 올려드리고, 또 어디에서 나와야 된다는 범위값을 제가 잡아드리면은 여러분들이 훨씬 로또 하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한번 해보셔도 안 되는 분들은 한번 오시면은 뭔가 좀 여러분들에게 좋은 효과가 있으리라고 저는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좋은 성적 내시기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